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엘지 헬로비전 좀 한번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엘지 헬로비전은 이제 씨제이 헬로비전에 이제 이제 씨제이를 이제 인수를 해가지고 엘지 헬로비전으로 해서 지금 이제 변경이 되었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디즈니 플러스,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국내 제휴사를 이제 엘지 헬로비전이 가장 이제 유력하, 유력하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상승들이 사실상 나온 겁니다. 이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과연 엘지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국내로 왔을 때하고 동일하게 이제 혹시라도 이제 좀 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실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은 코로나 시대 일단 브이오디 시장의 이제 급성장, 급성장세로 해서 지금 이제 수혜를 좀 받고 있는 게 엘지 헬로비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가장 큰 부분, 가장 큰 부분이죠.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진출, 진출을 했을 때 가장 제휴 가능성이 높은 게 지금 현재 헬로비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제휴를 하게 되면 이제, 이제 아니죠. 엘지 헬로비전이 디즈니 플러스하고 제휴가 됐을 경우에는 오티티 시장, 오티티 시장에서 부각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지금 오티티 관련한 종목으로 했을 때 대부분들이 이제 보시는 것들이 이제 에이스토리를 먼저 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이제 아니면은 뭐 다른 종목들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제 에이스토리도 똑같죠. 이제 이때 디즈니 이제 오티티 관련했을 때 디즈니 수혜주로 많이 가장 많이 이제 상승을 했던 게 이제 이제 에이스토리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게 엘지 헬로비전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고, 또한 이제 기존 삼 사 통신사와 다, 통신사 이제 티비나 이런 셋톱, 셋탑이 다르게 이제 많은 채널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오히려 지금은 이제 좀 이제 엘지 헬로비전 쪽으로 했을 때가 좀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가장 많이 있는 상태이고요. 최근에 이제 엘지, 이제 그러니까 엘지 그룹주들이 굉장히 좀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지금 현재 거기에 관련했을 때도 수혜를 좀 많이 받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티티 관련했을 때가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오티티 관련한 종목들이 항상 좀 이제 상승률이 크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했을 때 이제 가장 일단 첫 번째로는 수혜를 좀 많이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일 차적으로 지금 현재 이제 엘지 헬로비전 같은 경우에는 칠천백 원 라인이 일단은 지금 현재 지지 라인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일 딱 상승했던 부분의 반이, 반이기도 하지만은 최근에 지금 현재 이제 칠월, 유월 십일일이죠. 이때 상한가 이후에 이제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매물대들이 어느 정도 많이 정리가 되었고 이제 갖고 있는 사람이 이제 한정적이라고 작게 볼 수가 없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월봉을 보시면 되, 월봉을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최고점이 구천구백사십 원인데 지금 이, 지금 이 부분까지는 현재 이제 매물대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도 지금 현재는 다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줬고, 이 부분에, 이 부분, 그, 그 이하로 샀던 분들은 다 수익으로 볼 수, 봤기 때문에 이제 엘지 헬로비전이 그 다음에 상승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만 원 위에 때 부분, 최고점은 이만 오, 이만 오천 원까지 이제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 아니면 기다려야 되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라면은 지금 자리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이나 이런 부분도 늘어나고 있지만은 디즈니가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여파로는 충분하게 이제 다시 한번 그 여파로에서 올라갈 수 있는 힘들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충분하게 이제 충분히 이제 수익 보고 이제 이 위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도 수익 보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말로 이제 디즈니가 이제 플러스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한국 진출을 하면서 엘지 이제 헬로비전이 거기 제휴가 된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만 오천 원, 최고점 이만 오천 원 부근은 금방 돌파를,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예상될 만큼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진출이 이제 관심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어, 뭐 한국 진출을 한다 안 한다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던 부분 반면에 뚜렷하게 어디하고 이제 제휴를 하겠다 아니면 한다 안 한다 얘기들이 많이 나왔지만은 지금은 이제 엘지 헬로비전이 좀 가능성이 높아졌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해서 좀 매수세가 좀 많이 몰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외인, 외국, 외인 쪽에, 외, 외인 창구에서는 계속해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반면 이제 다른 이제 기관 쪽에서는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서 물렸었던 분들은 일부 정리를 많이 하셨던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테이퍼링이나 아니면 이렇게 환율 상, 환율 사-, 상승이나 이런 부분으로 했을 때 일정 부분은 수익 익절을 보고 나가시는 이제 기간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있기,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칠천백 원 부분만 좀 지켜준다고 하면은 추가 상승은 여전히 남아있음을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즈니 플러스의 앞으로의 행방을 좀 자신, 좀 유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은 디즈니 플러스 관련해서 오티티 관련한 시장으로 했을 돌아섰을 때 가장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들은 충분하게 매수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한번 여유롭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